사십 대 여성이 전 남편으로부터 피살됐습니다. 신변보호를 요청을 했는데 요즘은 신변보호가 필요가 없어요. 계속 신변보호로 해서 사망사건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. 그 당시에 경찰은 검찰에 구속을 시켜달라고 요청을 했다 합니다. 그런데 검찰이 기각을 했다 합니다. 그러니까 검찰이 경찰이 힘들면은 그 해야 되는데 요즘 검찰이 경찰과 서로 싸운다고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. 자그마한 사건은 게-, 검찰이 구속시켜주면서 이렇게 위험한 사건은 또 검찰이 또 구속을 막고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사법부가 경찰이 검찰이 공수처가 이렇게 판사들이 이렇게 지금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. 이 나라의 민주주의와 법치는 사망했습니다. 어떻게 해서, 어, 이렇게 살인사건이 매일 나느냐 말입니다. 자고 일어나면 살인사건입니다. 그래도 대한민국이 선진화가 되고 온전한 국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 말입니다. 사귀던 애인을 살해 안 하나, 아이들을 살해 안 하나, 친구를 살해 안 하나, 아무런 관계없는 사람을 또 살해 안 하나, 왜 이렇게 살인사건이 매일 대한민국에 일어나야 되느냐 말입니다. 그렇지 법치가 무너졌기 때문에 오늘날 이런 사태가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? 책임만 경찰, 검찰, 판사, 공수처, 어? 아무도 책임 안 지고 정부도 책임 안 지고 국회의원들도 책임 안 지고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? 정말 한심한, 어? 국가입니다. 이제는 개인 한 사람 희생이 아닙니다. 사법부가 왜 존재하고 법이 왜 존재합니까? 이렇게 되면은 사법부도 폐지하고 법도 폐지해야 됩니다.
신변보호 요청해가도 어 피살이 되고 사망자가 생기는데 신변보호 뭐 할 필요가 있느냐고 말입니다. 그러고 극단적 선택을 또 얼마나 많이 합니까? 이 나라가 이렇게 병들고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국민들이 투표를 잘 해야 된다는 겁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이 양심이 있으면 투표장에 가서 투표를 똑바로 해야 됩니다. 왜 법치가 이렇게 무너졌습니까? 누가 무너지, 무너지게 만들었습니까? 생각 좀 하고 살아야 됩니다. 본인들은 나는 괜찮아 할지 모르지만은 나는 괜찮아 하는 사람이 희생될 수도 있습니다.